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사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이곳은 세계적인 반도체 중심의 삼성전자가 있는 평택 고덕신도시입니다. 오늘은 주거문화를 선도하는 쌍용 더 플래티넘이 평택에 선보입니다.
천삼백사십 세대를 자랑하는 지제역 반도체밸리 쌍용 더 플래티넘 아파트 특별 분양을 시작합니다.
과연 어떤 매력이 숨어 있는지 함께 출발해 보겠습니다.
평택은 삼성전자가 있는 고덕신도시와 에스알티 고속열차가 다니는 지제역이 대표적인 중심지입니다.
경기도 한 미분양 아파트.
건설사가 미쳤어요.
지제역 반도체밸리 쌍용 더 플래티넘.
총 천삼백사십 세대 대단지 아파트.
지하 이 층, 지상 이십구 층, 총 열두 개 동입니다.
시세 대비 삼십 퍼센트 저렴한 놀라운 가격.
입체화된 열두 개의 동과 풍요로운 녹지 공간. 요즘 평택이 뜬 이유는 무엇일까요?
첫째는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의 이백조 투자 프리미엄으로 반도체 중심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.
둘째는 현재 일 호선과 에스알티 고속열차가 정차하는 지제역이 향후 지티엑스에이와 지티엑스씨 노선이 들어설 예정이기 때문입니다. 또한 케이티엑스도 추진 중에 있다고 합니다.
지제역 반도체밸리 쌍용 플래티넘 아파트가 왜 그렇게 난리인가요?
네, 우선 쌍용 플래티넘 아파트는 가재지구 도시개발 사업으로서 총 사천팔백구십팔 세대가 들어서는 대형 아파트 단지이기 때문인데요. 그 중심에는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가 직선거리로 구백오십 미터 떨어져 있어서 향후 이십일만 명의 고용 창출이 예상되는 지역이기 때문입니다.
단지 인근에 대형 병원이 들어온다는 소식이 있던데 어떻게 된 건가요?
네, 쌍용 아파트 단지에서 일 점 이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오백 병상을 갖춘 아주대 평택병원이 들어설 예정이라고 합니다. 지금부터 전용 팔십사 비타입을 둘러보시겠습니다. 현관을 통해 중문을 열면 우측에는 화장실, 정면에는 첫 번째 자녀방을 보실 수 있습니다. 해당 아파트는 전세대 남향 위주로 배치하여 포베이 판상형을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 채광과 통풍이 잘 들고 창문 밖으로 내다보는 푸르른 녹지 공간이 압권입니다. 지금 보시는 아파트 내부에서 가장 압권은 안방을 지나 만나게 되는 안방 드레스룸입니다. 그 이유는 육 점 칠삼 미터에 이르는 대형 드레스룸이기 때문입니다.
아파트에서 살다 보면 뭐니뭐니 해도 안방 드레스룸이 넓어야 합니다. 수납할 물건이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.
참 중요한 걸 빠뜨렸네요. 교육 환경은 어떻고 주변의 공원 시설은 어떤지 알려주시죠.
네, 해당 아파트는 초품아 아파트로서 단지 근처에 초등학교 부지가 있고요. 인근에 일곱 개의 공원이 있는데 그중 어린이 공원만 세 개가 있습니다. 또한 단지 옆으로 장안천이 흐르고 있어서 운치가 절정을 이루고 있다 합니다.
도로망에 대해 알려주시죠.
단지에서 가까운 곳에 송탄 아이씨가 있으며 평택 제천고속도로를 이용하기도 수월합니다.
생활 편의시설은 어떤가요?
인근에 홈플러스와 씨지브이 및 다수의 상가가 밀집되어 있습니다.
많은 분들께서 이메일로 질문을 주셨는데요. 해당 아파트는 최고의 커뮤니티 시설을 자랑한다고 했는데 어떤 시설들이 있나요?
네 개 레인을 갖춘 수영장이 들어서고요. 남녀 사우나 시설이 있으며 스크린 골프장, 피트니스 센터, 코인 세탁실, 지엑스룸, 남녀 독서실, 스터디룸, 멀티룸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.